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여성스러운 롱원피스 마이쏭 보니바스락건빵 롱나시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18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함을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컬러블록 디자인의 롱 원피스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지금 바로 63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루즈핏, 휴양지룩, 데일리룩 모두 완벽 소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이너퀸 롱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24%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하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부드럽고 편안한 엘쏘 오버사이즈 후드 롱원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48% 할인 혜택으로 15,540원에 득템할 수 있어요. 넉넉한 핏과 스타일리시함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봄 여름 리넨 5분 소매 롱원피스가 51% 놀라운 할인. V넥으로 여성스러운 물씬, 세련된 디자인에 시원함까지 더했어요.